자, 지금부터 네이처셀을 반드시 집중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네이처셀이 어떻게 됐습니까? 36,000원대 찍고 하방 압력 나와줬는데 V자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자, 이거 뚫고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신고가를 눈앞에 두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집중 좀 해주셔야 되고요. 자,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 지금 강력한 호재가 나와줬습니다. 자, 기사를 함께 살펴보시면요. 네이처셀의 줄기세포 치료제 미국의 일부 환자들 사용 승인의 6%대 급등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고요. 네이처셀의 퇴행성 관절염 줄기세포 치료제죠. 이 조인트스템이 미국의 FDA 제한적 사용 승인을 받았다라는 소식에 이 급등이 나와준다라고요. FDA 승인이 제약바이오 중에서는 너무나도 이 강력한 호재인 거 알고 계시죠. 특히나 미국에서 FDA 승인이 떨어졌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임상 단계 신약의 생명이 위독한 환자에게 인도주의 차원에서 지원하는 제도다라고 봐주실 수가 있겠고요. 자, 지금 기사를 보시면 국내 첨단 바이오 의약품 이 네이처셀 시스템 사례 주목해라 라는 내용을 함께 보실 수가 있어요. 첨단 재생 바이오법이 시행된 지 5년이 지났거든요. 근데 식약처에서 지금 첨단 재생의 의약품 투고 헌막이, 자, 여러분들 국내에서 첨단재생 바이오법이 시행된 지 5년이 벌써 지났습니다. 그런데 지금 식약처의 첨단재생의약품 품목 허가가 단 한 건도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거죠. 지금 국가적으로 엄청난 손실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근데 지금 FDA 2026년까지 약 50개 세포 유전자 승인을 예상하는 것과 대조적인 상황인데, 자, 앞으로 첨단 재생 바이오법이 5년간 식약처에서 품목 허가가 0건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관련해서 지금 모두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런 부분을 이 조인트스템, 자, 그런데 바로 그런 부분을 조인트스템이 상당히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이게 반려가 났었죠. 그런데 이번에 그런 부분들이 모두 갈등이 해소가 되면서 지금 네이처셀에 대한 기대감이 어마무시하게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 FDA 승인 결과 보이시죠? 따라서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첨단 바이오법 이거 5년간 아무도 시행 못한 거 네이처셀이 독점적으로 할 수 있는 기회다라는 거죠. 자, 얼마나 앞으로 올라갈 길이 많겠습니까? 특히 제약바이오 특성상 정말 어마무시하게 올라갈 수가 있는데 6만 원대까지 올라갔었었죠. 지금 이제 겨우 2만 원대까지 왔습니다. 따라서 먹을 거리가 정말 많고요. 지금 아직 파동이 다 나오지도 않았어요. 현대로템 보셨죠? 20만 원 넘게 질주하는 거. 네이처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전혀 겁내실 필요가 없고요. 오히려 공략만 잘하면 먹을 거리가 많다라고 봐주실 수가 있는 거죠. 자, 따라서 여러분들께 네이처셀 그러면 제약바이오 이렇게 한번 점상 날아갈 만큼 강력한데 어디서 공략을 해서 어디까지 봐야 될까요? 라고 질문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차트 분석과 가격 전략 정확하게 알려드릴 텐데요. 그 전에 이번에 제가 정말 크게 날아갈 수밖에 없는 국내외 증권사, 외국계 IB 투자은행들이 집중적으로 매집 들어간 종목을 준비해 왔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돈 냄새 잘 맡는 기관이 누구죠? 바로 외국계 투자은행 JP모건, 그리고 골드만삭스, UBS, 메릴린치, 뱅크 오브 아메리카 수급 현황을 분석해 왔고요. 국내 증권사들 삼성, 키움, 그리고 미래에셋, 한투, NH투자증권, 자, 이쪽 기관들이 집중적으로 매집하고 있는 외국인 기관 매집주를 여러분들께 문자 메시지로 발송을 보내드릴 겁니다. 이렇게 문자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한화오션을 보내드렸는데요. 여기 보시면 설명과 모멘텀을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과거 대우조선해양으로 남들 관심 안 가질 때 상당히 과대낙폭이 크게 찾아와서 제가 알려드렸었고요. 실적 개선 기대감, 미국 시장 경쟁력 강화, 트럼프 정부의 기대감, 수주 소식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알려드렸습니다. 결국에는 어떻게 됐죠? 저점에서 알려드려서 순식간에 여러분들께 223%라는 정말 큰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대박이죠? 자, 다음으로 코나아이 제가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대선 테마주 함께 알려드렸습니다. 이렇게 이재명 테마주로 이슈가 있어서 선거 공약에 따라서 알려드렸고요. 대선 투자 같은 경우에 투자 심리 기대감이 상당하죠. 근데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제가 어느 자리에서 알려드렸었냐면요. 시세가 나와주고 전부 다 눌린 다음에 최저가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짧은 기간 안에 큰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었죠. 자, 무려 200% 넘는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완전 완전 대박이 나졌죠. 자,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두산 에너빌리티 20,700원대 라인에 들어가서 정말 대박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자리 보시면 완전 최저가에 들어간 거 확인되시죠? 현재 목표가까지 계속해서 나아가고 있다라는 거. 자, 이렇게 최소 200% 넘게 수익 나는 대박 매집주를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무료로 제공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이번에는 정말 강력하게 단 일주일 만에 150%, 결국에는 크게는요 500% 대폭등 터질 수 있는 대박 매집주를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자, 바닥권에서 굉장히 저평가된 종목이고요. 다양한 급등 모멘텀을 갖고 있고 말씀드렸던 삼성증권뿐만 아니라 한투, 키움, 미래에셋 등 메이저 투신사들이 적극적으로 쓸어 담고 있는 종목입니다. 뜬 소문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엄청난 재료와 호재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 자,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이 종목의 적정 매수 가격, 세력들의 최종 목표 가격, 보유기간이 얼마인지 가격 전략 궁금하신 분들은요. 제가 아래 위로 전화번호를 공개해놨죠. 010-7771-4432번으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면요. 매집이라고 문자로 매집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는 분들께 매집 종목 발송 도와드릴 거고요. 자, 일주일 이내 150% 수익 예상되고 3개월 보유하면 500% 대폭등 수익 예상되는 종목이니까 빠르게 문자 메시지 보내주셔서 단 1분이라도 더 빨리 종목 받아가셔서 꼭 큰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네이처셀 차트 추이 분석해 보도록 할 텐데 월봉부터 보면서 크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미 있는 라인이 있어요. 이 자리 보이시죠? 이 자리. 지금 계속해서 과거의 저항 구간에 맞닿아 있어요. 세 번째거든요. 따라서 이번에 뚫어주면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큰 W자 반등 랠리가 예상되면서 신고가를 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큰 틀로 봤을 때 6만 원대 돌파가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6만 원대 돌파 나와주면 화끈하게 9만 원, 10만 원 또 가겠죠. 지금 매물대 자리 보시면 이게 다 뚫어졌습니다. 위에 저항 구간이 없어요. 막고 있는 게 없다라는 말이기 때문에 이거 뚫고 더 크게 올라갈 만한 자리는 충분히 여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우선 재료가 정말 강력하죠. 그 어디서도 따라올 수 없는 재료다 보니까 이렇게 점상 날아간 거 확인되시죠? 그리고 지금 이렇게 빠진 이유가 뭐냐면요. 털어내기 단계입니다. 세력들이요. 그냥 주가를 올리면 개미들 다 따라붙죠. 그들이 마음 놓고 수익 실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중간중간 이렇게 떨어뜨리는 단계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개인 투자자는 화들짝 놀라서 매도하거든요. 손절하거나 그런 단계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바로 다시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세력들도 마음이 급해서 다시 주가를 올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신고가를 가질 확률이 정말 높습니다. 마음 편하게 보셔도 될 종목이다라고 봐주실 수가 있겠고, 중요한 건 어디서 접근하냐가 중요하고 어디서 파느냐가 중요하고, 지금 외국인들 매집 계속 증가하는 거 보이시죠? 빨간색이거든요. 따라서 외국인들의 매집이 이어지고 있고 장기 평선 무난하게 뚫어줬기 때문에 더 크게 날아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결국에 중요한 건 이 네이처셀과 같은 제약바이오주는 한번 올라가면 정말 화끈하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너무나도 정확한 이 가격 전략 꼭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 바로 오늘의 대박 종목 네이처셀 최저매수가, 최고 목표가, 보유기간 중요하죠. 추천 사유까지 정리된 특급 가격 전략 자료집 준비해왔고요. 이 모든 전략 자료집 받아보는 방법은요. 아래 제가 개인 전화번호 적어놨죠. 010-7771-4432번으로 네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네이처셀의 이 전략 자료집, 대응 자료집 무료로 알려드릴 거니까 꼭 받아가셔서 수익으로 너무나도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단 일주일 만에 이 5천만 원 이상 벌었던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까 반드시 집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단 한 달 만에 대기업 1년 연봉 버는 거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보이는 화면은 제가 8년간 힘들게 노력해서 개발해낸 검색기입니다. 정말 오랜 시간 깡통 차보면서 시행착오를 겪었고요. 예시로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계좌가 제가 방송용 계좌로 2천만 원 투입했고요. 이거래일 만에 상한가 이렇게 도달하면서 빠르게 1,000만 원의 수익이 나와줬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 50%대 수익률 확인되시죠? 자, 그 다음날 또 급등 랠리가 나와주면서 한순간에 90% 넘는 수익률 찍힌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니까 4거래일 만에 무려 100% 수익이 찍히면서 2천만 원 넘는 수익 확인이 되시죠? 자, 이렇게 2천만 원 넘는 수익률 정확하게 제가 100% 수익을 찍었다라는 거죠. 자, 바로 8년간 수없이 깡통 차면서 개발한 이 검색식 하나로 순식간에 이렇게 수익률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주일 만에 무려 얼마 수익이 찍혀줬느냐, 이렇게 5천만 원 수익이 찍히면서 250% 수익률 확인되시죠? 제가 절대 계좌 조작이 아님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으로 제 계좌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주일 만에 이렇게 5천만 원 만들었으면 뭐예요? 이 한 달에 몇 억 만드는 거 전혀 어렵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저는 저희 구독자님들의 연령대가 다 다르기 때문에 검색식 설치 방법을 알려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대신에 제가 검색식에서 나오는 종목을 여러분들께만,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저렇게 대폭등 나올 종목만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 어떻게 내가 종목을 받아보느냐? 자, 아래 제가 개인 전화번호 적어놨죠. 010-7771-4432번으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느냐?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다 줄 로켓처럼 날아갈 이런 대박 종목을 무료로 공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는데 돈 들어간 거 전혀 없으니까 빠르게 보내주시고 큰 수익 많이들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